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최신 소식을 유튜브 채널에서 전해드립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임영웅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최신 소식은 폴라로이드 라이브 클립 방송. 근데 주목해야 될 것, 임영웅 몸매이다. 현재 임영웅의 건강 상태. 신정훈, 잠시 쉬세요. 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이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임영웅의 스태프는 공식 유튜브에 폴라로이드를 라이브로 부르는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이 라이브 노래 영상은 게시 직후 순식간에 시청자들을 끌어모았고 아래 댓글란에 많은 칭찬과 호평을 받았습니다. 임영웅의 팬들은 그의 라이브가 정말 좋다며 이번 영상이 앞으로 며칠 더 성과를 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임영웅의 내면의 목소리와 옷차림뿐만 아니라 외모와 체격도 팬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화려한 의상과 잘 정돈된 메이크업에도 여전한 여인 몸매와 창백한 얼굴을 드러냈습니다. 이에 임영웅의 팬들은 현재 건강 상태에 대해 극도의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임영웅의 활동이 이어지고 있어서 쉴 틈이 없는 이유입니다. 지난 서울 콘서트를 위해 연습에 너무 몰두한 탓인지 임영웅의 건강도 어느 정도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치지 않고 임영웅은 차기작과 행사 준비에 분주합니다. 앞으로 그의 가장 큰 프로젝트는 미국에서 열리는 콘서트 I'm 히어로입니다. 작품이 순조롭게 진행되려면 임영웅의 건강에 더욱 각별한 관심과 주의가 필요합니다. 신정훈이라는 물고기 대표는 임영웅과 통화를 하고 임영웅에게 앞으로의 계획에 대한 좋은 건강과 좋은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만들어줬다는 내부 소식도 있습니다. 임영웅의 최근 건강 상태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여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임영웅의 활동과 개인정보에 대한 최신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채널을 통해 계속 업데이트해주세요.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채널에서 가장 빠른 업데이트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매우 감사합니다.